아, 뭐 아무튼 <laughs> 날이 뜨겁긴 뜨겁네요. 예, 뜨거워도 청소할 거 청소해야죠. 김세의와 이진호 씨의 그 분쟁이 아주 더 극에 달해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언제 끝날까 궁금해 하신 분들 있죠. 예. 근데 그게 끝나는 날은 아마도 김세의 씨가 김세의가 발의한 게 아니라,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이자가 발의한 게 아니라 구독자 중에 한 사람이 발의를 했잖아요. 그 국민청원. 그것이 받아들여지면 아마도 <laughs> 가로세운 교수는 없어질 겁니다. 스스로가 스스로의 발목을, 스스로의 무덤을 파는 커뮤니티에다가 그거 올렸잖아요. 국민청원 동호해달라고. 근데 이건 그 뻑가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거기는 포괄적인 뻑가를 지목을 하긴 했지만, 그게 발의가 돼서 만약에 법이 만들어진다면 첫 번째 타겟은 아마 가세연이 될 겁니다. 그래야만 하고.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거기에서 유튜브에서, 구글에서 저기 가세연은 수익 정지를 시켰잖아요. 그것은 그 상당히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그런 채널이 수익을 낸다는 것 자체가 구글에서도 그 문제가 있다 판단을 했기 때문에 수익 정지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은, 김세의는 계속 거짓말을 하죠. 예. 아, 구미가 당기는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들의 구미가 당기는 거짓말을 계속 살살살살 해가지고 그 거짓말을 응원하는, 거짓말을 응원하는 후원금을 받아서 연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건 사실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수익이 안 된다라는 것은 유튜버한테는 치명적입니다. 사실은. 네. 근데 반대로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구글에서 월급을 받는 걸로 수익을 얻는 것이 정상적인 유튜브 채널의 그 합리적인 운영 방식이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 구독자들의 구미에 맞는 거짓말을 살살살살 해주면서 거기에서 거짓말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건 옳지가 않죠. 옳고 그름, 시시비비를 따졌을 때 옳지가 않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는 것 자체도 우스운 일이죠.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우스운 일입니다. 네. 어쨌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있는데 반대로 이제 이진호 채널을 보면 연애 뒤통령, 근데 이걸 갖다가 또 연애 뒷구녁 뭐 이런, 아유 상스러운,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상스러워도 자기 자신이 그걸 하나 보죠. 뒤로 뭘 하나 봐요. 김세의 씨가. 그럼 저는 그런 단어를 쓴다는 것 자체가 그 자기가 하니까 그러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근데 반대로 연애 뒤통령 그 이진호 채널 보면은 수익 창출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 슈퍼챗이나 뭐 후원금보다는, 후원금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예. 슈퍼챗이나 후원금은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회사가 운영된다라는 거는 그 조회수 보면 알잖아요. 하루에 몇 개씩 올리는데, 하루에 적어도 한 개, 두세 개 뭐 이렇게 올리는데, 그럴 때마다 뭐 20만 회씩 나온다는 것은 한 달에 수천만 원 나온다는 거죠. 적어도 한 4, 5천만 원은 되지 않을까. 근데 뭐 한 달에 4, 5천만 원 정도 되면 뭐 사무실 운영 경비라든지 뭐 PD 한두 명, 작가 한 명, PD 한 명, 이 정도, 이게 뭐 회사를 크게 운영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 정도, 그 정도는 충분히, 예, 월 1,000만 원씩 그 직원들한테 급여를 주더라도 충분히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그것을 이제 구글에서 광고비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이죠. 그렇다면 과연 어떤 채널이 건전할까요? 이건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상식선에서. 어떤 채널이 건전한지. 예. 당연히 그 이진호 채널이 건전하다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죠. 예. 왜냐면 적어도 이진호 채널에서는 거짓말은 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있는 걸 그대로 방송하는 것도 거짓말이 될 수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녹취록을 갖다가 잘라서 이 부분만 딱 이렇게 해서 있는 거 그대로인데 앞뒤 자르고 가운데만 딱 하는 것도 거짓말이 될 수가 있어요. 거짓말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이진호 채널에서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막무가내식 거짓말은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laughs> 예를 들면 김세의가 사람 새끼가 아니다, 신의 아들이다, 몽골족이다, 뭐 이런 거, 외계인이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잖아요. 근데 <laughs> 김세의 씨는 뭐라? 아무튼 이진호는 리전 하우? 리전 하우? 뭐 하면서 얘는 중국인이다! <laughs> 이런 건 도대체 기자 출신이고 서울대 출신이라는데, 메이저급 기자 출신이고 서울대 출신이라는데 이게 말입니까? 방귀입니까 이게? 응? 이런 건 청소 대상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장담컨대 이 김세의 씨가 커뮤니티에다가 올려서 이렇게 동의, 국민청원 동의 눌러달라고 한 거 있잖아요. 그건 스스로의 무덤을 파는 격이다. 예. 스스로의 무덤을 파는 격이다. 그것을 말씀드립니다. 이게 TOP인데 이게 그 셀카 모드로 했더니 글씨가 아무튼 TOP입니다. 뒷광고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앞광고입니다. 앞에서 하니까 앞광고. 뒤에서 하면 뒷광고인데 앞에서 하니까 앞광고. <laughs> TOP, 시원한 TOP. 어쨌든 어떤 게 정상인가, 그 이제 정상적인가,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도 뭐 판단하실 수가 있겠죠. 논리적으로 봤을 때 구독자들의 구미에 맞는 거짓말을 자꾸, 모든 게 거짓말이라는 건 아니에요. 자꾸 하나씩 흘리면서 거기 그걸 좋아하는 구독자들한테 뭐 10,000원, 20,000원, 뭐 50,000원, 100,000원 뭐 이런 식으로 후원을 받더라고요. 그렇게 후원을 받는 걸로 채널을 운영하는 게 정상인가, 아니면은 정상적으로 광고가 붙고, 정상적으로 구글에서 광고료를 받아서 광고 수익으로 그걸 회사를 운영하는 게 맞는가. 그리고 이제 탈세 부분 있는데, 탈세. <laughs> 저도 이제 이 유튜브 이것이 있거든요. 사업자가 있어요. 영상 콘텐츠 제작 판매 사업자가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유튜브 콘텐츠 영상 제작 판매는 영세 사업자입니다. 가난하다 영세가 아니라 숫자 0, 영세 사업자. 영세 사업자라는 건 뭐냐면 해외에서 그 월급을 받기 때문에 이것은 그 국가 경쟁력을 향상시킨다. 그러니까 외화벌이를 한다 해가지고는 어느 정도 금액의 한계를 알지는 못해요. 저는 그 한계는 알지는 못하지만 적어도 뭐 억대 단위까지는 세금이 없어요. 부가가치세를 내지 않습니다. 영세 사업자라는 걸 한번 알아보세요. 영세 사업자. 그래서 이게 이런 새끼가 사람 새끼입니까? 이게 주장하는 김세의 씨가 탈세 자꾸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탈세 개똥 같은 <laughs> 소리입니다, 그거. 예. 세무서에 한번 알아보세요. 저도 영세 사업자고, 가난한 영세 사업자가 아니라 세금 영세율 사업자, 영세율 사업자. 예. 그거 아시고, 그런 식으로 자꾸 뭐 탈세 혐의 어쩌고저쩌고 김세의 씨 주장하는 것은 그것마저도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영세율 사업자라는 걸 모르겠어요. 알면서도 그렇게 계속 말인지 방귀인지 막 짓거리는 겁니다. 예. 아무튼 국민청원이 성사되는 순간, 그 순간 바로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가로세로연구소는 사라지리라는 거. 네. 안녕.